네, 안녕하세요. 토니볼. 어, 좀 쉬었습니다. 네, 하루 정도, 어, 영상 분석을 패스를 했고, 대시보드로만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, 음, 어, 어저께 오월 이십오일 화요일날, 화요일, 화요일 아니죠? 수요일이죠? 네, 수요일날 크보 경기, 예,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해보고, 어, 조금 좀 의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정말 한화가 두산을 상대로 sweep을 할 것인가, 뭐 이렇게 썸네일에다가도 적어놨는데, 진짜 그런 일이 오늘 벌어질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어제 경기 키움 대 엘지, 네, 요거는 뭐 키움 사이드로, 네, 이렇게, 어, 점수가 나서 뭐 승리를 거뒀고요. SSG 롯데도 뭐 SSG 사이드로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에스에스지가 대승을 거뒀습니다. 키움과 뭐 에스에스지는 다 대승을 거뒀고, 어, 삼성 대, 예, 기아, 어, 둘 다 어떻게 보면 토종 에이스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삼성 사이드로 봤는데, 네, 보기 좋게 그냥, 어, 기아 사이드로 나오면서 틀렸고요. 그리고 엔씨 루친스키 대 고영표인데요. 네, 루친스키는 잘 던졌는데 구 회 초에, 네, 이거를, 어, 케이티가, 어, 뒤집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삼 대 이로 박병호가 홈런을 때리면서 승리를 하면서 이게, 어, 적중이 됐고, 아, 아쉬운 건 이겁니다. 뭐 그저께도, 어, 지난, 아, 주말이죠. 주말에도 뭐 그랬었었지만, 어, 주말에 아마 제가 한화 키움 그걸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, 한화전 경기가 요새 조금은 좀, 네, 예, 좀, 어, 이게 뭐, 이게 뭐지? 뭐 이런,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두산을 상대로, 아, 물론 뭐 한화의 카펜터가 나오기는 했습니다. 그런데 십사 대 일 완전 대승을 거뒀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, 어, 요거는 좀, 음, 두산을 좀 아무리 카펜터가 나와도 두산이 좀 이기면서 맞춰줘야 되지 않았나 뭐 생각을 했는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다섯 개 중에, 예, 세 개밖에 못 맞췄고요. 그리고 저 김재환 선수가 지금 엔트리에서 빠졌잖아요. 그 부분도 좀 타격이 있는 것 같고, 요즘 저도, 어, 안 보다가 봐서 그런지 두산의 라인업을 보면은, 어, 좀 이게, 어, 조금은 좀 생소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자, 어, 이제 뭐 리뷰는 간단하게 마쳤고, 이제 오늘 경기, 오늘 경기는 안타깝게도 경기가 세 개밖에 안 나옵니다. 그 저희 플럿코 선수가 키움을 상대로 던진 적이 없고요. 그리고 기아의 외인 투수도, 네, 삼성을 상대로 던진 적이 없습니다. 그래갖고 세 경기만 이렇게 다루고, 순위의 변동이 좀 있습니다. 네, 한화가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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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꼴찌를 했습니다. 탈꼴찌를 하면서, 네, 한화가 구 위에 올라갔고요. 엔씨는 밀렸습니다. 엔씨는 쭉 밀렸고, 그리고 케이티, 그리고 두산이 상당히 많이 미끄러졌어요. 그리고 롯데도 <laughs> 네, 아니 뭐 롯데는 그냥 제 자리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키움 정말 신기합니다. 키움, 음, 뭐 그렇게 다 빠지고 뭐 했는데도 삼 위에 랭크돼 있는 거 보면 키움도 정말 신기한 팀이에요.
자, 간단하게 순위 살펴봤고요. 뭐 세 경기밖에 없으니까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에스지는 롯데, 아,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이 나오고요. 롯데는 나균안 선수가 나옵니다. 이 경기 첫 번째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에스지는 뭐 선두답게 분위기 좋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, 사 승 거뒀고, 롯데를 상대로 뭐 에이스인 김광현까지, 사실 롯, 어, 에스에스지에서, 어, 김광현은, 어, 그냥 팀 내 전체 에이스죠. 뭐 메이저리그에서도 <laughs> 혁혁한 네, 어, 성적을 내세웠었던 김광현이었기 때문에 어, 김광현 선수가 나옵니다. 거의 뭐 리그 최, 리그 최고 에이스라고 봐도 뭐 틀린 말은 아닐 것 같고요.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거뒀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어디 갔죠? 네, 롯데는요. 롯데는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, 이 승이 있습니다. 에스에스지한테 털렸고, 또 롯데가 두산을 상대로는 또 위닝을 가져갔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최근 다섯 경기 공수 경기력 좀 정리를 해보면은요. 에스에스지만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. SSG 최근 다섯 경기 타율이 삼 할 이 푼 사 리고요. 롯데는 이 할 이 푼 오 리입니다. 근데 또 홈런은 롯데가 영 점 사 개 많고, 근데 타율에 대비했을 때 에스에스지가 점수가 많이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잔루가 많겠죠. 잔루도 많고 병살도 많이 때리고 있네요. 근데 선구안 자체가 엄청 좋습니다. 자, 뭐 에스에스지만 공수 경기력에서 승리한다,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이제 선발 투수인 김광현은요, 롯데전, 어, 삼 승이 있습니다. 삼 승이 있고 뭐 다 잘 던졌습니다. 음, 김광현 선수 이 정도면은 그냥 상당히 잘 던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나균안 선수는요, 어, SSG 전에 뭐 길게 던지진 않았습니다. 길게 던지진 않아서 뭐 노디시전만 이렇게 줄줄이 있는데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. 자, 어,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해본 데이터를 보시면은요. 자, 우리 케이케이 김광현은 승리 사이드가 나오고 나균안은 노디시전이 나오는데 투구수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김광현은 자책점이 일 점 팔 점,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, 어, 김광현의 최근 다섯 경기도 네, 보니까, 어, 삼 승을 거뒀고요. 요때 언제였죠? 네, 요거 기억이 나네요. 엘지전에서만 살짝, 어, 어, 칠 이닝 동안 사 실점하고 내려갔고 나머지는 다 괜찮았습니다. 나균안 선수 최근 다섯 경기는요. 음, 선발로 돈지가 네, 요 한 경기밖에 없네요. 네, 일 승이 있습니다. 이때 선발로 나와서 선발승 잘 챙겨갖고 갔었던 것 같고요.
자, 그리고 네, 이 부분 SSG 대 롯데, 네, 에스에스지만 승리를 한다라고 나오고요. 뭐 더블유에이치아이피라든지 뭐, 음, 전반적으로 다, 아, 김광현 선수가 좋습니다. 어, 그렇다고 뭐 나균안이 못 던지냐, 그건 아닌데, 에, 투구수라든지 뭐 이닝이 너무 짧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뭐 조금은 좀 의미의 비중을 좀 떨어뜨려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이거는 뭐 보나마나 네, 네, 십 점 오 점 티비에스 값 차이가 나고 김광현이 이긴다. SSG 승리 사이드를 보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엔씨는, 네, 엔씨는 이재학이, 네, 올라왔죠. 음, 지난 경기가 아마 첫 번째 등판이었던 것 같은데, 이재학 그리고 케이티에서는 소형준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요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갔습니까? 여기 있습니다. 네. 어, 엔씨가 지금 꼴찌인데, 뭐 꼴찌 치고는 그래도 다섯 경기 중에 두 경기나 잡아냈습니다. 그리고 안타도, 어, 때릴 때는, 어, 엄청나게 잘 때립니다. 자, 그리고 어디 갔죠? 케이티의, 네, 케이티는요, 최근 다섯 경기, 네, 삼 승이 있고요. 자, 최근 다섯 경기 정리를 해보면은, 어, 의외입니다. 엔씨가 그래도 승리하는 경기력이다라고 나오고요. 타율이라든지, 뭐, 안타, 점수, 뭐 선구안 다 엔씨가 오히려 더 좋아 보이는 모습들이 있습니다. 자, 이재학 선수는요, 어, 어디죠? 케이티를 상대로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일 승 일 패가 있고, 좀 많이 이렇게 좀 불안불안한 모습들이 있습니다. 사 이닝 동안 뭐, 어, 오 실점하고 사 실점하고, 뭐 옛날에 이재학이 아니잖아요. 옛날에는 이재학 공 못 쳤는데, 뭐 이재학 공을 사람들이 잘, 선수들이 잘 치기 시작한 건 한 사 년 된 것 같습니다. 사, 오 년 전부터는 이재학 공 잘 치는 것 같아요. 자, 소형준은요, 어, 엔씨전에 세 번 나와서 일 승 일 패가 있고요. 네, 이때는 한번 좀 이 이닝 동안 칠 실점 하면서 좀 많이 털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최근 다섯, 아, 최근 상대의 피칭 케이스는요, 두 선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는데, 전반적으로 보면은 그나마 이재학이 좀 나아 보이는 모습이 있고요. 자, 이재학의 최근 다섯 경기, 음, 이재학의 최근 다섯 경기는 다 졌습니다. 네, 기아한테 사 실점하고 패전, 엘지한테 육 실점하고 패전, 한화한테 일 실점하고 패전. 네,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재학은 다 그냥 져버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소형준, 어, 소형준은 괜찮네요. 소형준은 사 승 일 패입니다. 소형준 사 승 일 패고요. 자, 요거를 보면은, 네, 이재학은 패배, 소형준은 승리 사이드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소형준이 일, 아, 이재학이 일 점 사고요. 자책점은 삼 점 육, 이 소형준은 일 점 육 점입니다. 아, 불펜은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두 팀이, 아, 거의 뭐 이제 끝내기 승부까지 뭐 갔었었기 때문에 불펜 소진 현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불펜은 케이티 쪽이, 어, 더 좋아 보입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어제 던진 투수들을 조금은 좀 살펴보면은요. 어, 영규, 김영규가 나와서 털렸죠. 어, 김영규가, 아, 어제 루친스키 다음에 김영규 한 명 썼군요. 김영규는 화요일도 나왔기 때문에 예, 못 쓸 것 같고요. 어, 불펜은 뭐 원종현 가동 뭐 이런 부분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케이티 불펜은 오히려 김재윤, 김재윤, 김재윤은 못 나올 것 같고요. 예, 김재, 나머지 선수들은 다 뭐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엔씨 대 케이티의, 아, 이게 좀 또 이렇게 또 뭔가, 어, 토니볼이 토니를 또 시험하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자, 엔씨가 사 점 오 점, 케이티가 사 점으로 이거는 케이티가 정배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엔씨 플러스 일 점 오인데 과연 이게 맞나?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자, 그리고 마지막 경기 한화 대 두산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한화는요 삼 연승 중입니다. 한화, 이게 정녕 한화의 성적인지 믿기지가 않습니다. 홈런을 세 개나 때려냈고요. 자, 그리고 두산은, 네, 두산은 최근, 최근에 네, 롯데한테 일 승만 있고 나머지는 지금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. 어, 두산이 반등할 차례가 됐고 스탁이라는 지금 네, 두산에서 상당히 잘 던지는 외인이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. 등판을 하는 날입니다. 자, 아, 공수 경기력은 두 팀 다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. 보시면은요, 음, 타율은 한화가 조금 더 좋고요. 홈런, 야, 요새 한화가 홈런 생산력이 좋아졌네요. 두산은 네, 홈런을 요새 잘 못 뽑고 있는 것 같고요. 점수라든지 안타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한화가 좋은데 선구안은 두산이 좋습니다. 자, 윤대경, 한화의 윤대경은 음, 두산전에 음, 이렇게 나왔는데 뭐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워낙에 짧게 던졌기 때문에 그렇고요. 자, 스탁은 오 이닝 동안 삼 실점. 근데 승리는 챙겨갔습니다. 어? 이렇게 보니까 또 스탁이 난공불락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두 팀 선수 다 스탁이나 윤대경이나 둘 다, 어, no decision 처리를 줬고요. 어, 아이고, 좀 하나 불안합니다. 이알에이는 오 점 육, 그리고 윤대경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팔이고요. 어, 그렇다고 뭐 스탁도 한화한테 일 점 사입니다. 일 점 사면은, 음, 약간 이때부터 경기에 놓여서 좀 불안불안해지는, 에, 그런 더블유에이치아이피라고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. 자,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윤대경은, 아이고, 윤대경은 그냥 불안하네요. 다 털렸네요. 네, 사 패입니다. 사 패가 있습니다. 육 실점, 육 실점, 사 실점, 일 실점, 오 실점. 네, 윤대경은 좀 안 좋은 모습이 좀 있는 것 같고요.
자, 스탁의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, 어, 스탁이, 스탁도 최근에 좀 흔들렸네요. 사 실점 삼 실점 하면서 이 패가 있고 이 승 이 패가 이지만 그래도 뭐 윤대경보단 훨씬 더 스탯이 좋아 보입니다. 자, 요거는요. 어, 윤대경은 최근 다섯 경기 패배, 스탁은 승리 사이드 이렇게 나오는데, 어, 자책점에서는 좀 많이 밀려 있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스탁이나 윤대경이나 좀 비슷합니다. 자, 그래서 요 경기 마지막으로 살펴보면은요. 자, 어, 한화가 육 점, 어, 두산이 오 점 오 점, 어, 한화가 이거는 역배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은, 음, 뭐 배당이 안 나왔지만 이 역배 배당은 한 이 점 구, 이 점 팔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이거 미친 척하고 한화 플러스 일 점 오 이렇게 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니볼, 네, 오늘 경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